오늘로서 세 번째 섰습니다. 세 번째 성, 성가대 실력이 보통이 아니네요. 부활절이라서 그런지 곡도 대곡으로 하시고, 어, 이제 이름만 정하시면 돼요. 심사숙고하셔서 잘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장로님 기도하신 것처럼 올해 부활절을 이곳에 와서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하고, 지난 한 주간 동안 고난주간 새벽 예배를 또 잘 무사히 잘 하게 돼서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아, 우리 성도님들 함께 그동안 아, 힘든 시간 지나왔는데 앞으로 더욱더 주 안에서 함께 하나님 나라 세워가며 영광 가운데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덥죠? 예, 이거 좀 꺼주세요. 너무 에어컨이에요? <laughs> 아, 에어컨 돌아가고 있대요. 아, 자, 성경에서 예수님과 반대되고 예수님을 괴롭히고 그리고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인데, 어, 대표적인 사람들, 유대교 지도자들의 대표적인 사람들이 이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으로 나눕니다. 바리새인은 정통파 유대인입니다. 율법주의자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반면에 사두개인은 요즘 우리말로 하면은 개혁파, 실천, 실천주의자, 실용주의자, 실용주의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이 파는요, 어, 이스라엘 그 어떠한 정치나 경제 또는 어, 종교를 다 주관하고 있는 어, 주 부류인데, 우리나라 정치적으로 표현하면 여당과 야당이에요. 사두개인이 여당이고 그리고 바리새인이 야당, 정치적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서로 다른 그 신앙관을 가지고서 어, 삶을 살아가는데, 그리고 같이 이제 섞여서 살아가지만 이 두 파가 하나가 되어 가지고 예수님을 죽입니다. 예수님을 죽이는 데에는 자기들의 어떠한 것을 떠나서 나에게 유익이 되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만 가지고 예수님을 죽였던 것입니다. 이 두 파가 서로 다른 신앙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부활입니다. 부활에 대해서 바리새인은 부활을 믿어요. 천사가 있는 것도 믿고 부활을 믿습니다. 반면에 사두개인은 천사도 믿지 않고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유대인인데 부활을 믿지를 않아요.
특히 이 육신의 부활은 더더욱 믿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절부터 보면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자기들의 신앙관을 가지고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러스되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그러니까 자기들의 이 율법을 가지고서 어, 죽은 다음에 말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이제 논리를 편 거예요. 예수님께서 야, 그, 어, 죽은 다음에는 그런 세상 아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것을 가지고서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았어요. 어쩌면 믿고 싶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현실주의자였고요, 또 실용주의자들이었습니다. 세상에서 출세하는 자리는 그들이 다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재미있는 것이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고 그것을 그것 가지고서 살아간 그 바리새인들은 부활을 믿습니다. 반면에 세상에서 성공하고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살기를 원하는 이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습니다. 희한하죠. 사두개인들은 자기들이 자신 있으니까 부활해도 하나님 앞에 가도 아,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나 봅니다. 반면에 사두개인들은 이 땅에 살면서 실컷 누리면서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서 천국 가면 큰일 나겠다 생각을 해서 부활을 안 믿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아니, 성도님들은 어떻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부활이 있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부활이 없고 이 세상에서의 삶으로서 끝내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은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부활은 예수님만의 부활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온 인류의 부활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님만 믿어서는 안 된다는, 예수님의 가르침만 믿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예수님이 참 좋으신 분이다, 훌륭한 분이다, 우리도 그렇게 살면은 이 세상에서 살면 된다, 선한 일하고 착한 일하고 남 해코지 안 하고. 그런데 그것만 가지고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의 부활도 믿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부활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신앙의 차이에 있어서, 삶에 있어서 큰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 앞에 가는 게 두렵죠. 왜? 지은 죄가 많으니까, 잘못한 게 많으니까, 아유, 하나님 앞에 가면 혼날 일밖에 없는데. 그러다 보면은 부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그건 아니란 얘기예요.
저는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부활에 대한 논쟁 부분을 가지고 부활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에게, 아니 온 인류에게 주는 참된 의미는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부활을 믿는 우리의 믿음이 좀 더 견고해지고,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그러한 신앙생활, 또 이 안에서 힘들고 어렵지만 그 안에서 부활의 소망으로 견뎌내고 이겨낸 그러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전제 조건은 뭐냐? 부활이 없으면, 만약에 부활이 없다라고 치면 어떠한 일이 생기느냐? 부활이 없으면 이 세상의 삶이 끝입니다. 다입니다. 더 이상의 삶은 없습니다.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될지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그렇다면 사는 동안에 하고 싶은 거 다 하면 돼요. 여러분들 오늘 이 자리에 오실 필요 없어요. 가서 무심천 가서 벚꽃 핀 거 좀 더 구경하고요. 좀 더 저기 하신 분은 저기 진해 가서 군항제 한번 둘러보고 오시는 것도 좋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 이 세상에서의 삶뿐이다라면 그렇게 해도 됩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삶뿐이라고 해서 사람들은 하고 싶은 거 다 하려고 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렇게 합니다. 죽으면 끝이지. 그런데 하고 싶은 거 다 한들 얼마나 이 세상에 몇 명이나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겠습니까? 그리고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고 있는 사람도 그럼 그 사람은 행복하냐 이거예요. 왜? 죽으면 끝인데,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인데. 더 허무한 것은 모든 것이 의미를 잃거나 필요 없게 돼버립니다. 아무리 자기가 많은 것을 쌓아놨어도 이루어놨어도 죽으면 끝이다 라고 한다고 한다면 그것처럼 허무한 것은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부활이 없으면 그 이전에 있던 일들이 다 헛일이 되고 헛수고가 되는데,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만약 부활이 없다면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로는 예수님의 죽음이 헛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죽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고통당하면서 그 죽음을 맞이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도 헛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부활이 없으면 우리의 죄는 또 그대로 있다라는 것. 예수님이 피 흘려 죽으셨을지는 모르지만은 그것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삶이 전부요, 믿는 자들이 불쌍한 자들이 되고 만다. 저와 여러분들이요, 이렇게 하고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 나름대로 성경의 말씀에 비추어서 열심히 살려고 하는 것, 세상 사람들보다도 하나님 믿는 사람이 좀 더 칭찬받으려고 하고, 그리고 더 선행을 이루고, 그리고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 모든 것, 그 모든 것이요 헛되기 때문에 우리가 불쌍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헛시간 들이고 헛돈 들이고. 예.
부활이 없으면 결국 우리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생애 또한 그렇습니다. 가치가 없어집니다. 아무런 의미 없는, 제가 말하는 시골 청년이 비참하게 죽은, 억울하게 죽은 그 일로밖에 되지 않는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절에 계란을 나눠줍니다. 계란이 맞아요? 달걀이 맞아요? 아, 아, 어떤 게 표준말이에요? 달걀이 한글이에요? 예, 계란은 한문이고, 예, 그렇죠. 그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둘 다 맞는 거네요. 어. 오늘도 여러분들 나가실 때 꼭 가져가세요. 예, 준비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면 되는데, 달걀을 나눠줘요. 부활절에 무슨 의미인가? 달걀 껍질을 깨고 아, 아, 병아리가 나오는 그것에서 부활한다라는 그러한 의미로서 나눠줍니다. 자, 어미닭이 알을 낳아서 이것을 품습니다. 이십일 일을 품어요. 예, 삼 주 동안 품는데, 만약에 삼 주 동안 품었는데 병아리가 나오지 않는다고 한다면 삼 주 동안 가서 앉아갖고 품은 그 시간이 헛되지 않습니까? 그 노력이 헛되지 않습니까? 닭이요, 가가지고서 병아리가 나올 것을 알고, 그 닭도요, 아, 죄송합니다, 머리가 안 좋은 사람을 뭐라 그래요? 그 닭도 가가지고서 알을 품는데 왜? 병아리 나올 거 확실하니까. 근데 만약에 병아리가 안 나온다고 한다면 그것처럼 허무한 거 없지 않느냐 이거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 쭉 살면 우리가 지금 이 세상에서 살고 있는 것이 마치 알 속에 있는 그 안에서 변화돼 가면서 자라나면서 깨어나길 기다리는, 어쩌면 우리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이 병아리가 깨어나오는 그러한 부활과 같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병아리가 나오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냔 말이에요. 아무 소용 없다라는 것이에요. 이런 의미에서 볼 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인간의 삶을 완성시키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은 어쩌면 아직 미완성이다. 부활해서, 죽어서 부활해서 다시금 나오는 그 삶이 진짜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부화돼 가지고서 그 계란, 달걀 안에 있던 병아리가요, 자랍니다. 자라서 이제 세상에 나옵니다. 그 세상에 나온 세상과 그 알 안에 있던 세상은 완전히 다르죠. 이 세상의 삶이 마치 우리가 그렇게 비유한다면 천국 가는 삶이요, 그렇게 다르다는 얘기예요. 어디가 더 좋을까요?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천국이 더 좋아요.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아, 그러한 것이 이 그렇기 때문에 부활이 우리의 삶을 우리로 하여금 의미를 부여한다.
부활이 없으면 예수님의 죽음도 우리의 인생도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것도 다 헛것이 돼버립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의 삶도 헛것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전제 조건은 부활이 있기 때문에, 부활이 있으므로, 부활이 있으므로 우리에게 어떠한 일이 있느냐. 첫 번째로는요, 예수님의 부활이 첫 열매가 되십니다. 부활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것을 이루셨다라는 것. 예전 사람들은 몰랐어요. 사람이 부활한다는 것, 부활할 수 있다는 것, 다시 태어날 수 있다는 거 몰랐어요. 예수님께서 최초의 부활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따르는, 그리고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 동일한 부활로서 우리의 인생이 마감하는 것이나 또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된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 이십 년 된 것 같아요. 라세, 라섹이, 라식, 라식, 뭐 라섹, 뭐 여기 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라식이라는 거 옛날에 뭐 삼십 년, 사십 년 전만 해도 상상도 못했습니다. 눈 나빠지면 그냥 안경 쓰는 게 최고였어요. 더 다른 거 없었어요. 여기다가 뭔 칼을 대느니 뭐니 어떻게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인류 역사 육천 년이 넘어오면서 지나오면서 라식이라는 걸 알고 온 사람들은 저희들, 우리예요. 그 전에 세대들 몰라요. 알지도 못해요. 그런 게 있, 있다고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처음 어떤 사람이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처음 라섹을 해서 성공을 했다 얘기예요. 그 사람이 처음 시작이 됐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어 이런 것도 있네. 그리고 가서 하는 사람은 돼요. 그리고 눈이 밝아져요. 좋아져요. 그 다음부터 늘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처음 부활하셨습니다. 상상도 못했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 그런데 예수님이 살아나셔서 나오시니까 어 되네. 사람이 부활하네. 육신이 부활하네 라는 것을 알게 되더란 얘기예요. 그리고 그것을 믿게 되더란 얘기예요. 믿는 사람은 그러한 삶으로서 변화되는 그러한 것에 함께 동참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예수님이 부활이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또 삶을 얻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로 모든 사람이, 모든 삶이 삶, 진짜 삶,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온전한 삶이 아닌데 이제는 진짜 삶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뿐만 아니라 죽은 후에 그 다음의 삶도 계속 이어지는 것. 여러분, 이 생에서의 삶이 끝이라고 한다면 뭔가 좀 부족하지 않느냐 이거예요. 뭔가 좀 아쉽지 않느냐는 얘기예요. 이제 유월 지방선거 시작됐습니다. 그렇죠? 도의원, 시의원, 뭐 시장, 그 다음에 군수, 뭐 도지사, 교육감. 요번에 국회의원은 안 뽑아요? 안 뽑아요? 예, 안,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지금 거리 여러분들 가시면은 그 사거리에 나와서 서서 요즘 열심히 보시죠? 예, 아, 유월 달까지는 보실 겁니다. 그런데 자, 생각을 해보세요. 이 선거에 나온 이 분들이 열심히 뛰어다닙니다. 시장도 가고 어디 뭐 봉사하는 데도 가고 열심히 그, 아, 유월 달까지는 아마 엄청 열심히 다닐 거예요. 사람들 인사하고, 예, 잠도 못 자가면서 먹지도 못해가면서 하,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했는데 당선이 안 되면 그분에게는 무슨 소용이 있느냐. 뭐 사 년 뒤에 또? 예, 뭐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인생은, 인생은 사 년 뒤가 없어요. 인생 열심히 살았습니다. 아껴가며 살고 힘들어도 참으면서 살고 그리고 나 나름대로 성실하게 살았는데 딱 죽고 나서 끝나버리면, 그것이 끝이라면 그 삶이 참 의미가 있느냐 말이에요. 의미가 없어진다는 얘기죠. 죽은 다음에 또 나아갈 수 있게 하기 때문에 부활은 우리의 삶에, 인간의 삶에 참 희망을 주는 것이고 소망을 주는 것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참된 삶의 의미를 우리가 찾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사망을 이기는 자가 됩니다. 인생의 마지막은 죽음입니다. 모든 사람이 죽음을 알고 그리고 죽음을 인생이 죽음으로 인해서 인생이 마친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부활은 죽음이 끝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죽음으로 인생의 마침표를 찍는 것이 아니라 죽음으로 우리는 쉼표를 찍습니다. 쉼표를 긋고 그 다음에 또 이어갈 것을 생각하는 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여러분, 영화나 드라마에서 사람이 죽어요. 근데 죽은 사람이 벌떡 일어나서 다시 나오는 경우 있어요? 없어요. 뭐 환생을 하거나 뭐 다른 그 사람 뭐 저기에서 빙의를 하거나 그런 식으로는 나와요. 그런데 드라마에서조차도 죽은 사람이 일어나서 나와, 나와, 나오는 거는 상식적으로 안 맞는 일입니다. 그런데 부활은 그것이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그런 것이었었어요. 제자들에게 또다시 나타나셨습니다. 제자들이 보고 놀랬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부활은 그러한 것, 우리의 몸으로 부활되는 것, 그것을 죽지 않고 다시금 일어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세상에서 다시 일어나는 것이 아니더란 얘기예요. 나사로처럼 뭐 나인성의 과부의 아들처럼 이 세상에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저희 영원한 천국에서 다시금 살아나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만약 우리가 부활해서 다시 이 세상에 온다면 그것이 복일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지금 죽었어요. 죽어서 천국을 가야 되는데 뭔가 아쉬움이 남아요. 뭔가 미련이 남아요. 그래서 하나님한테 하나님 나 다시 저 세상으로 갈래요 하면, 아니면 하나님께서 그냥 너는 천국 오지 말고 저 세상 다시 가서 살다 와라 하면 그것이 복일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세상에서 그렇게 고생하고 힘들고 어렵게 살았는데 아, 마음에 확 닿게 말씀드릴게요. 남자분들 군대 갔다 왔잖아요. 예? 그렇게 고생하고 군대 갔다 왔는데 다시 가라 그러면 갈 사람 있어요? 없어요. 예. 여자분들 애 낳으셨잖아요. 열 달 동안 고생하고 애 해서 순산해서 낳았는데 요즘 기술이 발달돼서 배 다시 저기 제왕절개 해가지고서 애 집어넣고서 열 달 더 있으라고 그러면 죽은 사람이 부활해서 다시 이 세상에 나오는 그 느낌이요, 이거보다 더한 거예요. 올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뭐하러 와요? 여기가 더 좋은 것도 아닌데 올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살다가 잘 살다가 편안하게 죽는 것, 그것이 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와, 저기 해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요, 잘 죽는, 죄송합니다, 잘 죽는 것도 복이에요. 하나님 앞에 가는 거니까. 부활이 있기 때문에. 부활이 없으면 더 오래 살아야죠. 더 건강하게 열심히 살아야죠. 그런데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에 대해서 그렇게 연연하지 않습니다. 왜? 죽음을 이겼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죽음에 대해서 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죽으면 끝이다. 죽음에 대해서, 사망에 대해서 지는 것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은 죽음이 우리를, 우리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죽음을 이기고 넘어가는 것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부활은 인간의 삶의 틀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태어나서 살다가 죽으면 끝이라는 생각, 즉 비극이라는 그 인생을 희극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죽으면 끝이잖아요. 왜 로미오와 줄리엣의 스토리가 비극입니까? 둘 다 죽으니까. 둘 다 죽으니까 비극이에요. 다시 산다고 했으면은 약 먹었겠냐는 얘기요. 칼로 찔렀겠냐는 얘기요. 아니잖아요. 죽으니까 끝이고 그러니까 비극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죽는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비극이 아니라 희극이 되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원 사역의 완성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반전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것은 반전이라는 얘기예요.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사망과 그리고 부활은 하나님께서 완전히 반전을 이룬 겁니다. 바둑 두어보셨어요? 바둑으로 비유하면은요, 사탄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이는 것 대마를 잡기 위해서 한 수 한 수 둡니다. 보니까 이 대마가 잡힐 것 같아요. 예, 거의 다 잡혔어요. 그러고서 사탄이 하, 예, 소리를 치면서 단수 딱 이제 대마, 이 대마는 죽었다라고 했는데 엉뚱하게 다른 수가 있더라는 얘기입니다. 알지도 못했던 수가. 하나님께서 부활이라는 것을 탁 놓으셔서 이 대마가 다시 삶으로써 판은 완전히 뒤집어지는, 그것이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인생 스토리다라는 것. 부활은 그런 것입니다. 몰리는 것 같지만 밀어버리는, 지는 것 같지만 이기는, 그리고 안 될 것 같지만 되게 하는 것이 부활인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부활의 능력이, 그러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보면서 우리의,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는 부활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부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셨기에 그 부활을 받아들이셨느냐? 예수님은 부활을 알고 계셨기에 십자가의 고난과 그리고 그 수치를 참으셨습니다. 부활을 알기에 십자가를 견딜 수 있었던 것은 부활 때문이었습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께서는 나약하게 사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또 그 나약함 속에서 부활이 있다는 것을 알기에 나약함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나약한 사람들을 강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받으셨습니다. 모든 것이 억울한 상황이었고, 그리고 재판과 사형이 그 억울함 속에서 진행, 집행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침묵하셨고 그리고 부활의 순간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그러기에 그 모든 일을 이룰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그래야 된다라는 거예요. 나약해도, 힘들어도, 억울해도, 부족해도, 그리고 무언가 모자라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아, 부활이 있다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참아낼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부활을 확신하셨기에 죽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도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더더욱 그래요. 오늘 죽는다고 해도 나는 괜찮다라는 그러한 믿음, 그러한 소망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고속도로에서 소방관들 세 명이서, 그것도 두 사람은 견습생이에요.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근데 한순간에 사고가 나가지고서 세 명이 죽었어요. 우리의 삶 속에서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그 죽음으로서 끝나버리면 참 허무하죠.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런데 성경은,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로서 그것이 끝이 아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이사야 오십삼 장으로 설교를 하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해야만 했습니다. 설교를 해야 되니까. 오늘 부활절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문득 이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가 다시 살아나기를 원하셨을까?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은 왜, 왜 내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원하실까? 예수님이면 다시 살아나는 거 맞아요. 당연해요. 그런데 나는 아니거든요. 그냥 새 사람 만들면 되는데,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 만드시고 시작하는 것처럼 새 사람 만들면 되잖아요. 새로운 사람 만들면 되잖아요. 마음에 안 들면, 잘못했으면 새로운 사람 만들면 되잖아요. 우리는 기계가 고장나면 버립니다. 더더욱 요즘은 더 그래요. 옛날에는 할 수 없으니까 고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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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칠 때까지 썼는데 지금은 안 그래요. 고치려고 하면 돈이 더 들어요. 오히려 더 좋아진 거. 텔레비전도 그래요. 텔레비전 옛날 거 가서 고치려고 해보세요. 못 고쳐요. 그런데 그 값으로 새로운 거 더 업그레이드 되고 화질도 더, 더 좋은 그런 텔레비전, 티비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는데 하나님은 안 그러시더라. 하나님은 더 좋은 거 만드실 수 있는데 안 그렇겠습니까? 이 김수완이라는 사람보다 더 잘생기고 더 키도 크고 더 똑똑하고 더 힘도 세고 한 사람 만들 수 있죠. 만들면 되죠. 근데 하나님이 안 만드시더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우리로 하여금 부활되게끔 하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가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아쉬울 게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 여러분들 하나님이 치워버리시고 새로운 사람 만들면 어떻게 하실래요? 할 말 없잖아요. 할 말 없어요, 우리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신다는 얘기예요. 사람이 동물보다 깨끗합니까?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짐승보다 못한 뭐 그러는데 진짜 사람이요, 짐승보다 못해요. 왜? 최소한 짐승은 죄를 짓지 않습니다. 동물이 죄 짓습니까? 동물은 죄 안 져요. 인간이 죄를 지어요. 그런데 동물은 천국에 못 갑니다. 죽으면 한마디로 진짜 죽으면 끝이에요. 여러분 아이들이 애완견 길러가지고서 아, 이뻐하는데 그 애완견이, 애완견이, 주, 애, 애완견이 죽었어요. 뒷동산에 가서 묻으면서 예, 천국 가서 봐라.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천국 가서 못 봅니다. 동물은 죽으면 끝이에요. 그런데 동물보다 더 더러운, 죄로 치면은 더럽기가 한량없는 우린데, 동물은 천국에 못 가는데 부활이 없는데 죄 지은 우리는 부활이 있더라라는 것. 부활은 믿는 자의 특권입니다. 그러기에 부활의 약속만큼 확실한 축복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미 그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고 그 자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라는 겁니다. 부활의 의미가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지금 힘들고 어렵습니까? 무언가 부딪히고 무언가 억울하고 무언가 아직 부족한 것 같고 그냥 막막하기만 한 그러한 삶이십니까? 십자가로 향하는 예수님보다 더 처절하십니까? 십자가에 달린 그 예수님보다 더 처참하십니까? 그러진 않을 거 아닙니까? 그 모든 것도 이겨내신 예수님의 부활, 그러한 부활로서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삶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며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견뎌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베푸실 그 부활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도 나타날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하루하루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와 우리로 하여금 예배하게 하시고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이겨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아니면 우리의 삶이 참 허무한 삶이 됩니다. 너무나 비참한 삶이 됩니다. 망하, 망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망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망하지 않았습니다. 주, 우리가 또한 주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 좋은 것으로, 또 더 풍성한 것으로, 또 더 확실한 것으로 약속하며 이끌어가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평안케 하시고 형통케 하시고 함께 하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